네, 바로 마지막으로 한 번.
안녕하세요, 김영입니다.
몇 번이세요? 네, 34번이요.
3.
오렌지 주스 먹을 거지? 오렌지 주스 먹을 거야?
이번 투어가 정말 많은 거를 알게 해준 것
친구야, 생일 축하해. 사랑하는 가족과 친구에게 센스 있는 선물을 하고 싶다면 고객님, 상품의 위치와 매장의 재고 현황이 궁금하신가요? 다이소에서는 면 간편하게 상품 위치와 재고 현황 확인이 가능합니다.
맞아. 이게 멈춰.
참 오래 걸렸어.
머리만 조금 더 지웠다.
친누나가 발레를 하는데 그걸 보고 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댄스 필름 음원을 공개합니다.
클래식 음악이면 좋겠다. 아, 이거 내 건데. 리듬 체인지랑. 아, 그냥 내가 짜면 진짜.
퍼스트 등급끼리 경쟁이 시작했구나. 지는 거 엄청 싫어해요. 을 좀 보여줘야겠다.
퍼스트 계급 4명의 안무 중
프로그램이 정말 나를 가만두지 않겠구나.
호종님의 티칭이 상향 평준화가 되어 있다.
과격하게 올라가고 있어요.
김상길 무용수님 엄청 열심히 하더라고요.
상길 무용수.
그때 한 번 순서를 틀리면서 멘탈이
언더인 게 부끄러운 게 아니라 언더에서 아무 노력도 안 하고 발전하는 모습을 안 보여주는 게 더.
흰색 잘하는데?
김상길 씨가 저렇게 춤을 잘 췄었나요?
I was very impressed by Sangil.
그 이용 중 걷거나 뛰는 것은 위험하오니.
이게 낫다. 왜? 좀 봐야겠다.
이런 거잖아.
어. 근데 뭘 입어야 될지 잘 모르겠어.
지금 이게 뿌려둔 거라서 잔향이 은은하게 살짝 남아있어요. 이걸로 잔향 맡아보셔도 돼요.
이거 더티가 이거 괜찮은데? 근데 약간 좀 무거워서.
이거 대박.
풀 냄새 있잖아. 그게 많이 나는 것 같아.
이거 라벤더 냄새.
이거 괜찮다.
아, 이게 그거구나.
나도 하나 살까?
그래, 이것도
가격이 정말.
저희 준비 다 되면 1,029원으로 불러드릴게요.
응. 오, 근데 왜 이렇게 커? 나 이렇게 클 줄 몰랐어. 이렇게 렌즈에 이렇게 돌려서 주는 거야.
빨리 먹어야 돼.
5,000원이나 하는데.
너 많이 먹어.
시간 하나 아무리 노력해봐 제자리만 맴돌아 시작이 다르더라도 괜찮아. 황홀한 이 여정의 끝에.
나도 그러고 싶다. 근데 마콘이 잡기가 어렵잖아.
오늘은 어떤 선배님 만날까? 큐브 엔터테인먼트 진짜 여기 실제로 내가 오다니. 안녕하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나 된.
파세 트럼레라는 배우 현재는 저는 발레 고등학교 1학년 때부터 해서.
위험이 있을 텐데 이분은 일단 근데 제가 지금 마늘 드렸잖아요. 맞춰주세요.
이게 진짜 맛있어.
몇 개예요?
네,
잘합니다.
거기도 이제 화음을 쌓으면서 응.
화사랑.
그러니까 둘이서 파트를 나눠서 화음을 쌓으면서 여기서는.